드디어 우리 임덕영 선생님과 저 이엽도사가 오늘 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. 시대의 대만신들 왕중왕.
내가 이게 영의 세계다라고 함부로 할 수 없는 이 무서운 세계에 이만큼 버텨왔다는 게 우리는 용기였고 또 그게 우리의 파워고.
선생님, 마마.
왕관을 쓴 자여 그 무게를 견뎌라. 못 견디겠다.
우리 임덕영 선생님이 원경왕후 모습으로 나오죠.
선생님은 그러면 이방원?
나는 뭐 이방원이 이방원? 아 잠깐 부부잖아 그러면.
부부 같다.
점사가 무엇인지 무당이 무엇인지.
나 너무 기대돼 오늘. 저 진짜 어제서부터 내가 궁금한 거를 정리를 다 해놨거든요.
오.
왜냐면은 너무 유명한 선생님들이고 진짜 내가 만날 수가 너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제가 지금 진짜 긴장되면서 설레면서 내가 여쭤볼 거를 다 정리를 하고, 전 지금 방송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. 전 진짜 진심으로 왔어요. 아, 떨려. 너무 떨려.
자, 첫 번째 게스트 오픈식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도 너무 만나 뵙고 싶었어요. 어머, 안녕하세요. 어머, 화장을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짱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풍자입니다.
골 아프겠다.
저 오늘 촬영 5시간 할 거예요. 선생님.
그러지 마. 왜 그래 선수끼리.
집에 안 갈 거예요.
왜 인생 포기하고 살고 있습니까? 한번 죽자.
누구라고요?
애기가 답답하대.
나는 왜 너를 보는데 이렇게 눈물이 나고 네가 내 팔자랑 뭐가 다르니?
본인 뒤에는 대신 할머니 신이 딱 뒤에 서 있어. 그 할머니가 선녀야.
넌 귀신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.
그냥 무당돼.
주위에서도 약간 너 꿈꾸면 너 다 맞추더라 막 이런 얘기도 듣고 하니까 뭐야 아무도 안 받아주면서 <laughs> 연애운보다는 좀 약간 결혼운 쪽을 좀.
그러니까 딱
남자랑 결혼할 겁니까? 여자랑 결혼할 겁니까?
남자랑 해야죠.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나쁜 놈이지. 그걸 왜 물어봐?
왜 자꾸 놈이라 그래.
선생님
연을 갖고 너 실수하는 거야 유엽아.
다시 말씀하지 마세요. 이거 내려올 동안. 선생님들 보란 듯이 결혼을 하겠습니다.
2, 3년 안에 내년이라도 나는 를 하려고 계획 잡고 지금 추진 중에 있다.
우와, 나도 너무 소름 끼쳤어요. 저 지금 닭살 보이시죠? 아! 무슨 소리야!
이거잖아.
왕중왕이라고. 그래서 이렇게 센 거예요, 지금?
아니 안 쓸 수가 없어 네 인생이.
그래요?
이거 근데 진짜 방송에 못 나가요. 저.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 정말 아직 비밀인데 이런 것까지 다 맞추시니까 제가 지금 사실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요.